여러분 안녕! 아르미 공작소의 아르미 박사입니다. 오늘도 페이퍼돌 키트를 하나 가져와 봤는데요. 짜잔! 사실 이렇게만 보면 어떤 코디인지 잘 모르시겠죠? 그럼 바로 개봉하러 가볼까요? Go go! 아, 이 드르륵 뜯기 언제 해도 너무 재밌어. 오늘의 페이퍼돌 타입은 바로 불의 여신! 체크리스트도 한번 살펴볼까요? 음, 오늘도 다양한 파츠들로 알찬 구성인 것 같네요. 오늘 봉투는 랜덤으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마스코트부터. 오, 오늘은 치타부가 마스코트로 나왔어요. 역시 빨강 불과 너무 잘 어울리는 친구죠? 다음은 의상. 말고 헤어부터. 오, 주황빛 웨이브 헤어랑 머리 장식 두 개. 다음은 기타 소품들. 음, 다 잘 들어있고. 페이퍼돌도 아마 붉은색이겠지? 아, 역시 붉은색의 눈동자를 가진 친구네요. 표정도 우쭐한 게 뭔가 지난번 물의 여신보다는 좀 당찬 느낌? 마지막 봉투는 제일 기대되는 의상. 뭐야? 이 드레스 진짜 예쁘다. 오, 이건 또 다른 느낌으로 예뻐요. 신발도 하나 귀엽게 들어있고요. 자, 이렇게 오늘도 리스트에 적힌 모든 아이템들이 잘 도착했습니다. 이제 이 아이템들을 조합해서 불의 여신을 코디해볼까요? 와, 첫 번째 코디부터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자, 이렇게 두 가지 코디를 해봤는데 여러분 어느 쪽이 더 마음에 드시나요? 저는 못 고르겠어요. 둘 다 너무 예뻐. 남은 파츠들은 뒷면 옷장에 붙여서 보관해주기. 와, 이렇게 물의 여신과 함께 두니까 확실히 느낌이 다르네요. 자, 그럼 불의 여신 페이퍼돌 키트 같이 만들러 가볼까요? Go go! 오늘의 준비물 도안, 가위, 풀테이프, 테이프, 코팅지입니다. 먼저 일 번 도안은 양면 코팅, 이 번 도안은 앞면만 코팅, 삼 번 도안도 양면 코팅, 그리고 사 번부터 육 번 봉투 도안은 따로 코팅하지 않고 준비해주세요. 코팅이 다 끝났다면 가위로 모두 오려줍니다. 보관함부터 조립해볼까요? 로고가 그려진 파츠는 점선을 따라 안쪽으로 접어준 다음 화면과 같이 로고가 앞쪽으로 보일 수 있도록 배경지에 감싸 붙여줍니다.
그리고 옷장 파츠에는 양쪽으로 옷장문을 달아줄 거예요. 테이프를 사용해서 양쪽만 고정시켜서 열고 닫을 수 있는 옷장을 만들어줍니다. 방금 만들어놨던 보관함 파츠를 다시 가져와서 앞뒤로 붙여줍니다. 이렇게 하면 보관함은 완성! 헤어 파츠는 표시된 부분에 테이프를 붙여서 앞뒤로 연결시켜줍니다. 봉투 도안들은 먼저 선을 따라 반을 접어준 뒤에 위쪽을 제외하고 테이프로 막아줍니다. 나머지 봉투들도 동일하게 만들어줬어요. 이제 각 봉투에 맞는 파츠들을 알맞게 넣어준 뒤에 위쪽까지 테이프로 막아줍니다. 마지막으로 만들어둔 모든 아이템을 가장 큰 봉투에 넣어준 다음 아까와 동일하게 위쪽까지 테이프로 막아주면 완성! 자, 그럼 오늘도 재미있는 만들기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 우리는 다음 시간 또 다른 코디로 다시 만나요. 안녕!